예, 전국의 내니스토리 티비를 구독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최근의 추세를 반영해서 처음으로 가사시장에서 도우미와 시터를 하시려는 이모님들에게 약간의 안내와 함께 격려 영상을 하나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이 영상을 오늘 찍게 된 그 기본적인 배경은 코로나 때문에 이제 식당 쪽에 일을 하시는 분들이 이쪽 가사시장으로 많이들 넘어오시고 있습니다. 전혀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막막하지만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그냥 가사시장을 그냥 이렇게 아무 준비 없이 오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조금 우왕좌왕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희 사무실에 전화 주시는 분들이 사정을 들어보면 딱하지만 이런 일을 할 수 있을 만큼의 준비 내지는 여러 가지 여건이 아직 갖추어지지 않으신 분들이 많은 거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시장에 안정적으로 안착을 하고 적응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제가 이렇게 요점을 정리해서 몇 가지 팁을 드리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네, 어쩔 수 없는 생활고 때문에 이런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지만 어차피 기왕 하시는 거 발상의 전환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 발상의 전환은 쉽게 말씀드려서 과거에 내가 어떻든 간에 그런 일은 좀 잠시 잊으시고 어, 지금 하려고 하는 새로운 일에 어, 집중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예, 처음 하시는 분들이 도우미와 시터를 하시기 위해서 필요한 사항들은 이미 내니스토리 티비에서 좀 잘 살펴보시면 많은 참고가 되는 영상들은 있습니다만, 직접적으로 적응을 위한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는 것은 저도 오늘이 처음이긴 합니다. 모쪼록 이 영상이 일을 처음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어, 배경이 어떻든 간에 이 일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가장 먼저 부딪히는 문제는 가사시장에 경력이 없다는 문제입니다. 경력이 없다고 하는 것은 시장에서 수요자와 공급자가 서로 만나는 이 시장에서 별로 상품성 내지는 경쟁력이 없다고 보는 것과 일맥상통하는데요. 또 어떤 분들은 전화를 통해서 나는 내 손자 손녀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그런 일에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을 하면 아주 그 자기도 어렵게 번 돈을 이모님한테 주시는 사모님들 입장에서는 경험이 없다는 것은 상당한 진입장벽입니다. 예, 다시 말씀드려서 남의 애를 돈 받고 보아본 경험이 있느냐 없느냐, 이것이 이 시장에서 첫 번째 넘어야 될 큰 산이라고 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경력이 없으신 분이 예전에 뭐 식당 일을 포함해서 다른 일을 했을 때 받았던 월급, 또 그런 경력 내지는 대우를 받기를 고집하신다면 이 시장에서 적응하기 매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 가지 팁을 먼저 드린다면, 일단은 직거래라도 또 한편으로 보수가 적다 하더라도 짧은 시간에 하는 일이라도 마다하지 마시고 경험을 쌓고 대신 처음서부터 경력 관리를 한다는 마음으로 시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어, 누구나 다 하는 가사나 육아, 그거 뭐, 어, 결혼을 하고 가정을 꾸린 여자 중년 여성이라면 누구나 다 하는 일이다 이렇게 쉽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예, 그것은 이제 우리 가족이나, 아, 나와 가까운 사람들을 위해서 할 때는 별 문제가 없지만, 예, 돈을 받고 어떻게 보면 그 자식벌 되는 사람들하고 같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그분들의 눈높이에 맞추지 못하면 이 일도 하기가 어렵다, 이런 말씀을 먼저 전제해서 드립니다. 예, 마찬가지로 이제, 예, 직업소개서를 처음서부터 나는 아무 경험이 없는데 일자리 달라고 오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예, 난감하긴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을 구하는 분들께서 경험이 없다 하시면 일단은 면접을 보려고 하시지 않고, 또 어떤 면에서는 예, 거기다 또 월급까지 남들이 받는 것만큼 예, 기대를 하신다면 예, 그것은 조금 어불성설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 직거래 사이트든 직업소개서가 내주는 어, 보수나 일감에 대한 것들은 보통 평균적인 개념에서 그렇다는 것이지, 본인이 그 평균적인 수준에 올라가지 못한 상태에서 아니 지금 뭐 어디 보니까 몇 시간 하는데 얼마를 준다고 하는데 시급이 얼마라고 하는데 왜 그거밖에 안 되느냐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예, 그것은 조금 생각을 해 보셔야 될 문제입니다. 네, 바꿔 말씀드리면, 예, 일단, 어, 어떤 일이든 간에 자기가 이렇게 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일, 다시 말씀드려 등하원 도우미를 예로 들자면 아침에 두 시간, 뭐 오후에 두 시간 이렇게들 원하시는 일자리들도 많이 있는데, 저는 이제 일자리 연구소를 통해서 몇 가지 말씀 내지는 제안을 드렸습니다. 일-, 이른바 해피시터라고 해서 서로가 이렇게 웃으면서 일을 시작할 수 있고 또 나름대로, 어, 이런 일하면서 보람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일들을 찾기 위해서는 가능하시면, 어, 적은 시간에 비록 보수가 적은 일이라 할지라도 조금씩 이, 이 시장에서 일하는 경험도 쌓으시면서 나름대로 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나하고 맞는지를 한번 점검해 준, 점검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네, 그런 연유에 이제 출퇴근 시간을, 업무 시간을 조금씩 이 점차로 늘려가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이때부터는 직업 소개서를 통하든가 그렇지 않으면 계속 직거래를 하셔도 괜찮으신데요. 본인이 잘하는 업무 분야를 정해서 근무 경험 내지는 근무 시간을 늘리는 연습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이렇게 시간을 늘려가면서 보통 아까 말씀드린 평균적인 수준에서의 업무 강도나 정도, 그리고 그 업무의 내용에 따라서 내가 어느 정도를 잘 할 수 있는지 그런 거를, 첫째는 그런 거를 한번 본인이 잘 체크해 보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다른 사람들이 하는 일과 내가 하는 일이 거의 중등품 이상의 품질이라고 가정한다면 그때부터는 급여에 대해서 어느 수준을 달라고 요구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더 나아가 볼까요? 일단 이 일을 하시면서 자신이 붙으면 가사시장에서 할 수 있는 다른 일에 대해서 도전을 해볼 수 있는 기회도 많이 있습니다. 이 분야에 대해서는 제가 천천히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예, 가사와 육아라는 것은 이 시장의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나는 애는 못 보고 어, 어떤 사람은 또 나는 애만 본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렇게 해서 경력을 쌓고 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아직까지 우리나라 특히 강남을 중심으로 하는 수요자들이 많이 몰려있는, 사모님들이 많이 몰려있는 지역에서는 아직까지는 가사와 육아를 같이 하시는 분을 더 좋아하신다, 이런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산후도우미로 전문화하는 방향인데요. 보통 요즘은 이제 조산원 내지는 이제 산부인과를 통해서 나오시고 나면 조산원에서 최소한 이 주 내지 사 주를 있으시면서 산후도우미의 극진한 서비스를 받으시는 것이 매우 일반화돼 있고, 보통 조산원을 나오시고도 가정에서 한 이 주 내지는 사 주 정도의 산후도우미들을 쓰시는 것, 그렇게 하시는 경향이 아주 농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산후도우미는 일반 가사도우미나 베이비시터보다는 보다 전문적인 영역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고, 또 그거를 통해서 본인의 자아실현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산후도우미가 전문화되고 있다는 추세에 한 번 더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통 기본이 어느 정도 갖추어진다고 하면 요리와 청소, 특히 정리정돈 같은 것을 잘 하시게 되면 어떻게 될까? 그런 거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나는 청소는 매우 잘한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 가사시장은 각 그 일하는 집이 조금씩 그 중점을 두는 포인트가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어느 분은 매일같이 화장실 청소를 하셔야 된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요. 또 평수가 넓은 집에서는 뭐 돌아가면서 뭐 월화수목금 중에서 뭐 월요일 날은 어느 지역, 뭐 화요일 날은 어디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그런데 청소를 잘 하시려면 기본적으로 청소 도구라든가 세제, 그리고 어떤 용도에는 어떤 도구를 써야 되는지 이런 거를 좀 충분히 공부를 하시면서, 그러면서 집 청소 도우미로서 좀 더 전문화해 나가는 방향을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부가가치에 관련된 걸 말씀드리는데요. 본인이 운전을 할 수 있다고 한다면 사모님께서 요구하시는 대로 장에 가서 직접 이렇게 마트 같은 데서 장을 좀 볼 수도 있고요. 또 어떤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애들이나 집안에 어르신이 있으면 운전을 또 해줄 수 있다 한다면 그것은 조금 더 보수를 더 받을 수 있는 그런 영역에 포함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금 이제 예, 소위 이제 공부가 좀 되신 분들, 대학 이상을 나오시고 그런 경력이 학교 선생님을 하셨다거나 아니면 어린이집과 유치원 같은 데서 보육교사 내지는 유치원 선생님을 하셨던 분 같으시면 일종의 학습시터로서 애들한테 공부하는 것도 일부 가르쳐 줄 수 있고, 특히 교포 이모님 같은 경우에는 중국어를 포함한 어학을 조금 해줄 수 있는 그런, 조금 내가 남들보다는 조금 그런 쪽에서 우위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실버시터 얘기하겠습니다. 제가 실버시터 등하원 도우미도 제가 제 블로그에도 많이 써놨습니다만은, 실버시터로서 노인 간병과 요양보호를 특히 전문적으로 하실 수 있는, 예, 다시 말씀드려서 요양보호사나 간병인으로서 예, 이 실버 시장에서 좀 특화돼서 나가는 방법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많이들 이제 찾으시는 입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아, 제 결론은 입주는 신중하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돈과 내 삶의 균형을 생각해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네, 저희 일자리 연구소가 중점을 두는 것은 경력관리입니다. 경력관리라는 것은 뭐 직장을 다니는 젊은 사람들만 해당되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시장에서도 경력관리를 통해서 자기가 하는 일을, 어차피 이 일을 시작하실 거라면 어, 보통 어, 커리어 매니지먼트라고 그러죠. 경력관리를 좀 하시는 게 좋다. 그게 저의 예, 제언입니다. 이 시장에서는 오십 대 중반이 피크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서로 데려가려고 하고 어느 정도 경륜, 경험이 쌓이고 경륜이 쌓이신 분들한테는 사모님들이 웃돈을 얹어서면서도 더 데려가려고 하는 것이 오십 대 중반인 점을 감안하신다면, 만일에 지금 나이가 사십 대라면 조금 더 여유 있게 경력관리를 할 수 있지만 이미 오십오 세를 넘으신 분들이라면 내가 육십이 넘어서도 이 일을 할 수 있으려면 내가 무엇을 더 보충해야 되는지, 육십 대도 일하려면 내가 어떤 경쟁력이 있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찬찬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드리는 제안은 딱 한 가지입니다. 내 입장에서 이 일을 내가 스스로 골라서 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것은 경력관리가 돼 있느냐 안 돼 있느냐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처음 시작하신 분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제언도 말씀드렸고 또 어떤 방향으로 가시면 좋겠다는 큰 아웃라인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행복하고 보람 있는 생활, 물론 가족과 함께 하면 더욱 좋겠지요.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기저에 있는 것은 경제적인 여유입니다. 뭐 돈을 쌓아놓고 살려는 건 아니지만 꼭 필요한 때 소비를 할 수 있는 정도의 자금은 있어야 되는 것이고요. 그와 마찬가지로 비록 남을 위해서 내 몸을 써서 하는 일이지만 정신적인 여유는 잃지 않았으면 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내가 존재하는 이유 또는 우리 가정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우리 가족한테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또 가족 간의 그런 사랑이라든가 내 남편, 내 자식을 위하는 마음들이 변치 말고 꾸준하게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려 인생은 도전의 연속이지만 그 도전을 너무 피하거나 무섭다고 하지 마시고 한번 용기를 내서 비록 새로운 일이라 할지라도 조금 부딪혀보는 그런 용기를 가지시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더불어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린다면 남을 배려할 줄 아는 마음, 다시 말씀드려서 같이 일하는 사모님에 대해서도 사모님의 말씀을 충분히 듣지만 그렇다고 너무 인간적인 배려까지도 못하면서 비굴하게 하실 필요는 없으시되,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까지 살아온 경험이나 이런 걸 통해서 어느 정도 친숙해지신 다음에는 기분 나쁘지 않을 정도에서 이러이러한 본인의 경험을 말씀드릴 수도 있고요. 또 한 가지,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마지막 얘기입니다. 예, 우리가 하는 것은 일자리인데 일자리와 관계되는 상담은 바로 직업상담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예, 직업소개소 같은데 아니면 상담을 하시는 분들이 오시는데 예, 보통 내담자라고 하시죠. 내담자 상담은 서로 묻고 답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특별한 뭐 백 퍼센트 맞는 답이 있거나 틀리는 것 그런 거 없고요.
예, 상대적이면서도 또 보편적인 것이기 때문에 묻고 답하기를 할 수 있는 예, 그런 공간이 있으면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 내니스토리 일자리 연구소는 네이버 카페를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아, 지금은 그렇게 회원수가 많지는 않지만 예, 직거래 사이트로서의 운영을 할 수도 있고요. 예, 두 번째는 예, 각 그 도우미와 시터의 종류별에 따라서 묻고 답하기단을 하나 신설해 놓고 있습니다. 예, 혹시 일하시면서 궁금한 사항이거나 좀 의문이 나거나 아니면 어, 조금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듣고 싶으실 때는 그런 묻고 답하기 예, 코너를 이용하시면서 어, 그렇게 한번 예, 같이 이렇게 공론화하는 장을 만들었으면 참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네이버에서 내니스토리를 쳐보시면 내니스토리 일자리 연구소라는 카페가 있습니다. 그 카페에 들어오셔서 가입도 하시면서 또 이러이러한 얘기들도 한번 예, 서로 묻고 답하면서 어, 같은 길을 가는 사람들끼리 서로 이렇게 동지애를 한번 느껴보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개인 경력 관리의 문제는 지금 영상을 찍는 제가 그런 쪽에서는 어느 정도 어, 경험도 있고 어, 많은 전문 공부도 하였으니 예, 혹시 개인 경력 관리에 대해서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별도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어떤 면에서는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예, 좋은 경험 내지는 예, 용기를 드리는 예, 그런 말씀을 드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뭐 제가 드리는 말씀이 얼마나 도움이 되실는지는 저도 궁금하긴 하지만 아, 이것이 저의 저와 내니스토리의 진심이오니 충분히 좀 해량하시고 어, 앞으로 하시는 일에 무궁한 발전과 함께 성공적인 안착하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내니스토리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